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, 오늘 하루는 어떠셨습니까? <laughs> 몸은 죽을 것 같아요. 와, 지린다.
어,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저번
보이십니까? 어어 잠깐만. 네 형님.
야, 이 무기 그거 몇 프로냐?
예예. 저 구십, 구십 퍼센트입니다.
구십 퍼센트?
예.
야, 한 번만 더 밟으면 빨간색인데 노란색 차고 다니는 거야?
전 노란색을 좋아해요 형님 원래.
아니, 뭐 마발이야?
저 마발이 노란색 좋아합니다.
한국이가 구십삼 퍼센트 하면은 무기 빨간색을 들 수 있습니다고 사람들한테 보여줘야지. 반드시 한 번만 누르면 되는데.
형님 안 떠요 형님 진짜로.
어? 형이 있잖아. 네가 진짜 팔십 퍼센트만 돼서도 이런 말 안 해. 구십 퍼센트인데 그걸 안 눌러?
<laughs> 아 형 진짜 잠깐만, 안 진짜 안 떠요 형님.
야, 봐봐.
<laughs>
형 딱 한 얘기 들어봐. 네가 구십삼 퍼센트를 띄우잖아.
네네.
어? 데미지는 늘어날 수 있어. 그치? 그 못 죽이는 사람을 죽일 수 있어.
예, 네네.
근데 만약에 거기서 삼 퍼센트가 떨어지잖아.
예.
어차피 너한테 안 죽는 애는 안 죽어.
그건 맞죠.
그치?
그건 맞지.
그거 못 바를 이유가 뭐 있어? 몹도 더 빨리, 냉혈사도 더 빨리 잡을 건데?
그건 맞죠. 아 근데 이게 <laughs> 아 이게 근데 잘 안 뜨는데.
그거 아니야. 저것도 있네. 보호격, 보호격도.
아 있긴 방금 하나 먹었어요.
야, 운영자 아저씨가 쓱 넣어줬는데 그걸 눈치를 못 채고 바보 같은 거 활용하고 있었네.
아 느낌 안 좋은데 이거.
아니지. 느낌 좋지.
<laughs> 느낌 좋아요?
아니, 그럼.
아
눌러, 일단 눌러봐. 무조건 저, 야, 사십오 퍼센트인데 그걸 못 띄운다고? 사 점 오 퍼센트도 아니고? 지금까지 리니지 라이크 하면서 소수점 확률 뜯으면서 게임했어, 안 했어?
했죠.
그치? 사십오 퍼센트면 백 퍼센트야.
사십오 퍼센트면 사실 백 퍼센트긴 한데 형님 저는 퍼센트를 믿지 않습니다.
어.
뜨냐 안 뜨냐 반반이다.
아, 뭘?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확률이네, 그렇게 봐도.
예. 그, 그
어, 무조건 사십오 퍼센트보다도 높네.
<laughs>
<laughs> 야, 뭐 하는 짓이야, 그게. 녹색을 갖다가.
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된다는 마인드로 해야지.
아 느낌 안 좋은데 갑니다. 아 제발 제발.
눈, 눈 가려 보지 마.
예, 눈 가렸습니다. 안, 보, 안 보여요 지금.
어.
제발.
형이 말할 때까지 보지 마.
어떻게 됐어요? 왜 전화 끄는 거죠? 손상의 위험에서 보호? 야 잠깐만, 그러면 단무지도 날라갔어? 아 늪에 빠졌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아 제발. 아 씨.
아니, 방파, 방파부도 다 터지고 지금 팔십일 퍼센트라고? 아. 아니, 그때 방파부는 있어야 돼요. 그냥 하면 안 돼. 그냥 하면 안 되고, 방파부는 무조건 있어야 돼. 어디 지붕 위에 올라가서 하면 잘 된다는데? 어디, 자, 자요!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아니, 무조건 할 거예요. 저 무조건 할 거예요. 보탬이고 자시고 무조건 할 겁니다. 갑니다. 아! 제발! <laughs> 갑니다. 돈 다 쓰게 생겼네. 연타! 연타! 여기서 재물 한번 주고, 이미 이렇게 된 거, 형님들 여기서 재물 한번 매긴 다음에, 어, 너가 떠버리네. 떠버리면 안 되지. 재물 한번 매긴 다음에, 어? 아래로 떨어질 만한 게 필요한데? 어? <laughs> 잠깐만. 재물! 아! 야, 잠깐만. 이, 이, 그냥 이대로 갈까요? <laughs> 오케이. 왔어. 이게, 이게 찐입니다. 저 이 게임 하면서 처음 빨간색 무기. 갑니다. <laughs> 아, 별로긴 한데. 제발! 와! 와! 다행이다. 하나만 딱 더 삽시다. 하나만 더 사면 지금이 딱 느낌이 왔거든? 느낌이 왔어. 느낌이 왔어요. 지금이야. 근데 지금이야. 제발! 아! 아, 안 뜬다니까. 구십 퍼센트. 아, 기뻐졌다, 이거. 존나 기뻐졌다. 안 뜬다니까. 아, 아재 형님 안 뜬다니까, 이거. 원래. 원래 잘 올라. 원래 잘 오르는데. 아, 존나 짜증난다. 아, 존나 짜증나. <laughs> 아, 존나 짜증나네. 와. 형님.
어. 형이 잘못 봤네. 야, 너 장비 그거 녹템이, 보템이었어?
네, 맞습니다.
아, 저는 또 그 명템인 줄 알았지. 왜 싸가지 없이 그러고 다니나 했는데 보템이었구나.
아.
미친놈. 야, 보템에다 그걸 왜 발라?
아. 형님.
아니, 그러니까 싸도 그거보다 싸겠다. 싸겠다. 템이에요라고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. 아까 얘기를 할 때.
형님. 남자의 로망입니다. 이제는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어요, 저.
어? 아니, 그 강이야. 뭐 네가 건너는 거니까 뭐 내 할 바 아닌데. 어? 그니 뭐 명템 샀겠는데?
샀겠죠, 형님. 샀겠지.
어. 야, 그리고 중간중간에 열받는다고 자꾸 나한테 반말하는데.
샀겠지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그렇지 않아. <laughs> 아니, 아니.
장비, 야, 장비 그 거꾸로 갔다고 설마 형이 동생으로 보이고 이런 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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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형, 그거 아니야.
어.
형, 제가.
아, 아,
<laughs> 에이, 설마 그렇지 않죠, 형.
네, 알겠어.
그,
그, 그, 뭐 질리게?
예. 아니, 형, 구십은 만들어야죠, 그래도 구십.
알았어.
<laughs> 예.
일 서버 캐릭 만들어가지고 아재 형한테 청구해야 되겠다. 아니, 구십은 만들어야지, 인간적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인간적으로. 아. 아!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아예 안 할래, 안 할래. 진짜 안 할래. 진짜 안 할래. 아, 진짜 이거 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. 아, 이천 원이면 칠십오 퍼센트짜리 사는데, 씨부레 거. 아니, 아니, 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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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이거 그냥 천 다이아만, 천 다이아만 충전해가지고. 야, 보탬 대충 써야 돼. 형들아, 봐봐. 형들아, 보탬 대충 써야 돼요, 이거 진짜. 이거 구십 퍼센트 떴을 때, 구십 퍼센트 떴을 때, 손 대는 거 아니야, 이거. 절대 손 대지 마. 진짜로. 이거 그냥 이천 다이아 이거 사가지고. 아, 형, 아니, 아니, 내가 보여줄게. 뭐 하려고 하냐면, 저거 두 개로, 어? 야, 씨발! 아, 이천 다이아 누가 사갔어? 아, 이천 다이아 솔직히 진짜 누가 사갔어? 칠천오백, 칠십오 퍼센트짜리 누가 사갔어요? 적당히 해야지! 아, 적당히 해야지, 이거! 아, 나 이걸로 질, 그냥 지르려고. 그냥 차라리 그게 더 싸게 먹히는 것 같아. 어? 뭐야, 나 있었어, 원래? 원래 있었네, 남는 게. 아씨, 괜히 샀네. 내가 잘못한 거야. 원래 두 개로 질러야 돼. 그게 정석이야. 칠십팔 퍼센트까지 그냥 간다, 진짜. 봐봐라, 형들아. 어? 아, 하지 마라, 진짜. 인간적으로. 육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도 안 됐는데 왜 그래. 진짜 봐봐, 안 날라간다니까. 이거 봐봐. 그냥, 그냥 뜨는 거요. 이거를 내가 이불에 거 방파, 방파제랑. 이제 혹시 모르니까 방파제 하나 삽시다. 이제 좀 이제 내 마음이 편안하다. 아, 아, 방파부 왜 이렇게 깨지는 거야? 아, 미치겠네. 못해도 팔십사나 써야 될 것 같은데. 방파부 진짜 마지막, 진짜 마지막이다. 진짜 마지막. 만약에 방파부 날라가면 안 해요. 제발! 어. 어, 안 날라갔죠? 안 날라갔어. 땡그랑? 씨발, 진짜. <laughs> 야, 뭐 어떻게 방파부를 이렇게 먹냐. <laughs> 와, 나 안 해. 진짜 안 해. 이거 말도 안 돼, 이거 진짜. <laughs> 와, 방파부, 방파부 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, 방파부. 야, 얘는 날라가지도 않고. 쭉쭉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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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, 왜 이렇게 안 돼? 어? 얘가 뜨면 어떡하니? 미치겠네, 씨. 아, 얘가 떠야 되는데. 형 남자입니다, 저. 형 남자요! 터졌어. 간다. 아, 원래 구십이었잖아. 씨부레야. 원래 구십이었어!
<laughs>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됐어. 진짜 됐어. 나 팔십칠 퍼센트 개만족이야. 이대로 쓸 거야, 진짜로. 형들아, 미안하지만 더 이상 현혹되지 않아요. 와, 나 이대로 쓸 거야, 다. 아, 삼 퍼센트 차이는, 삼 퍼센트 차이는 괜찮아요. 아, 진짜, 진짜, 진짜. 진짜 더 이상 안 해. 더 이상 하면 안 돼. 더 이상 하면 미친놈이야. 형님들, 오늘, 오늘의 교훈, 오늘 교훈, 녹색템은 적당히 쓰시면 됩니다. <laughs> 적당히 쓰시면 돼요. 녹색템은.